흐린 하늘로 출발하는 아침이지만 대기질은 깨끗한 편입니다. 아홉 시 현재 전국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좋음 단계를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부터 전국적으로 장기간 많은 비가 내리면서 공기는 계속해서 청정한 상태를 유지하겠지만 비 피해가 없도록 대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단계, 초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유지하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 모두 좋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곳곳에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강한 비가 내리겠으니 피해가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목요일까지는 정체전선의 영향, 금요일부터는 제십삼 호 태풍 링링의 영향으로 전국에 매우 많은 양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따라서 미세먼지 농도는 계속해서 좋음 단계를 유지하겠지만 폭우에는 대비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